멀리 가지 마십시오. 중고차연구소 김동영입니다. 중고차 연구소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을 하고요. 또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경기도 어려운데 참 저희 60대 그리고 50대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전화도 주시고 또 격려도 해주시고 계약도 해주시고 탁송도 받으시고 해서 참 너무나 감사를 드리는데, 거기에 또 저는 기대에 어긋나면 안 되잖아요. 나름대로 진정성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있는 그대로 붓 가는 대로 제가 또 차를 설명해 드리면은 또 의문나는 점이 있으면은 언제든지 전화 주셔서 상담을 해도 되고요. 차가 마음에 든다 하시면 계약금 30만 넣어주고 굳이 수원까지 지방에서 안 오셔도 됩니다. 집 앞에까지 안전하게 좋은 차, 가성비 좋은 차 배달해 드리니까요. 뭐 그게 또 서로 믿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느 구독자님이 그러더라고요. 차는 많다 대한민국에. 그렇지만 제 진정성과 얼굴을 보고 또 사신다고 하니까 제 나름대로 또 초심이 잃으면 안 되잖아요. 감사를 드리고 오늘도 두 번째 차량 리뷰를 시작을 했습니다. SM7 노바죠, 노바. 가솔린 노바는 처음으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All New SM7 다음에 노바잖아요. 자, 이 차량 오일 갈고 5만원짜리 받고 미세 누유라든가 녹이라든가 소모품 교환 시기가 됐는지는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스펙을 설명해 드리면요, SM7 노바 2.5L이고요. 연식도 2014년 12월에 2015년 형식, 키로수는 20만 5,693km 주행한 차량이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타임벨트가 체인이잖아요. 삼성차는 휘발유에 흰색 바디를 가졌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면요, 사고가 있는 걸로 치기는 단순이네요. 단순. 운전석 뒷문만 W라서 단순 무사고, 교환도 없고요. 좋습니다. 미세누유도 없고 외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라이트는 약간의 뿌옇게 백화 이상은 인데요. 보고 나면은 뭐 깨끗하죠. 당연히 엠블럼이 또 틀리고 그 다음에 또 그릴이 틀리네요. All New SM7보다도 뭐 SM6 그거 좀 비슷한데요. 뭐 몰딩도 있고 그릴 기스 까진 거 없이 양호하고 엠블럼은 새거나 다름없고 양쪽 안개등도 LED죠. LED 해가지고 그 가등까지 딱 몰딩까지 있어가지고 멋있습니다. 센서 내 견인고리도 있고 투톤에 이제 우레탄까지 있는데 색상 바랜 거 없고, 단차도 볼까요? 양쪽 반바 단차도 없고 BSW가 있네요. BSW 측면 BSW 센서 있죠. 본네트 이게 톡 튀어나와 가지고 디자인이 멋있습니다.
돌빵 문콕 스크래치 없죠. 터치한 자국도 없고, 앞유리는 모래 맞은 자국만 몇 군데 보이고요. 큰 돌빵은 없습니다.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죠. 터치한 자국 없이 아주 상태가 깨끗하네요. 타이어는 뭐 한 50% 정도 남았고 더 타셔도 좋을 것 같고요. 휠은 이제 툭툭 튀어나왔죠. 이게 좀 기스가 좀 나더라고요. 인도 보도블록 같은 데 보면은 이게 잘 기스가 나더만요. 자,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난 거 없죠. 그리고 앞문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뒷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가 없고, 터치한 자국도 하나 안 보이네요. 오우, 좋아요. 깨끗하고 스테프도 흠집 기스 없죠. 천정 필라 까지거나 뭐 해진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 저 뒤에 휀다까지 퍼펙트네요. 뭐 터치한 자국도 없고 타이어는 새고. 야, 돈 버셨죠? 휠은 여기 기스가 조금 여기 두 군데 세 군데까지 쭉 여기도 좀 있고요. 여기는 쓸렸고 휠은 좀 기스가 좀 있는데 심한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요. 뒤에도 보시면 이제 오랜만에 All New SM7 홍주 색깔 오랜만에 불러보네요. 자, 대로등 LED죠. 깨지거나 백화에서 습격고, 이제 후진등도 조그만해요. 뒤에 카메라도 있고 몰딩이 아주 뭐 새거나 다름없죠. 뭐 기스 까지거나 녹 없고, 트렁크는 이제 누르면 열리죠. 엠블럼도 새거나 다름없고요. 반바는 저 마후라 구멍이 4개나 되죠. 4개나 되고 센서 4개에 또 차광거리 액세서리 역시도 선명하게 잘 되죠. 깨진 거 없이 양호하고 몰딩은 없지만 반바 양쪽 단차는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볼까요? 으쌰! 트렁크도 널찍하죠. 물론 이제 현대차에 비해서는 좀 적지만 봉도 있고 털이개도 있고. 자, 이때만 해도 이제 오토바이 타이어는 없고요. 공기 주입기로 되어 있어요. 삼각대도 있고요. 깨끗하죠. 곰팡이 서거나 녹쓰거나 습기 찬 거 없습니다. 타이어 없어서 기름을 적게 먹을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죠. 트렁크도 터치한 적 없고 돌빵 문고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유리는 뽀글이가 조금씩 있습니다. 이거는 뭐 교환하는데 6만, 7만 원이면 교환하니까요. 블랙박스 안에 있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등 LED죠. 흰색이죠. 샤크 안테나는 어디 갔습니다. 안 보이고요. 휀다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적 없죠. 타이어는 새거에 휠은 가해가 기스가 조금씩 군데군데 보입니다. 조수석 뒷문 모기가 하나 딱 보이는데요. 여기 이제 모기 하나 있고요. 터치한 자국이 안 보입니다. 외관은 진짜 하얀 흰색인데 깨끗해요. 앞문도 날파리 모기 파리 없고 터치한 자국 없습니다. 백미러 깨지거나 기스는 없죠. 천정 필라 흠집 기스 가진 거 없고, 그 다음에 스테프도 이상 없죠. 마지막 휀다도 아주 끝내줍니다. 정상, 정상 이상 없습니다. 터치한 자국도 없고 퍼펙트네요. 퍼펙트. 별 7개 끝내주고요. 안에 설명해 드릴게요. 썬팅도 뭐 흠집 좁쌀 까진 거 없이 아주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볼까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우드도 기스 흠집 없죠? 뭐 때 하나 없이 아주 관리를 잘했습니다. 도어 캐치 까치는 거 없고, 손잡이도 크롬인데 뭐 사용감 없네요. 까진 거 없고, BSW죠? 불 들어오고요. 사각지대에 차가 오면은 접이식 백미러, 백미러 조절 스위치, 윈도우 스위치 4개, 트렁크 주유구 스위치가 여기 있습니다. 기능이 다 있죠. 도어 트림도 찢어지거나 까지거나 해진 거 없는데 약간의 사용감 때는 좀 보여요. 도어등 잘 들어오고, 스피커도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인데 몰딩은 없고 상태는 좋습니다. 계기판 조절 스위치, 앞뒤 반바 센서 스위치, VDC도 있네요. 열선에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시트는 와 해지거나 까지거나 뭐 기스 뭐 때 없고, 여기 약간 여기만 조금 주름이 있는 거 외에는 기똥차입니다. 조수석 설명해 드릴게요. 팔걸이도 아주 좋아요. 조수석 시트는 주름은 좀 있네요. 사용감이 있지만 뭐 까지거나 찢어진 거 없고, 여기는 뭐 새거네. A급입니다. 두말하면 거시기 이상무 안에 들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키는 이제 스마트 키는 하나에 하나. 시동 스타트 버튼, 핸들은 조금 이렇게 이제 이게 사용감이 좀 있네요. 하얗게 되어 있는데 가죽 핸들인데 찢어지거나 까진 건 없지만 이쪽에 좀 하얘 조금 사용감이 좀 있어요. 사용감 있고 핸들 리모컨도 돼 있죠. 그 다음에 키로수가 20만 5,712km 주행한 차량이고, 삼성차는 뭐 20만 넘어도 짱짱하죠. 다시방도 보시면은 여기가 좀 테이프, 양면 테이프 묻은 자국이 좀 떨어졌네요. 방향제 묻은 자국인데 떨어졌어요. 그 외에는 괜찮고요. 복원은 가능하긴 한데 그냥 타셔야죠. 뭐 저 정도면은. 컵홀더 돼 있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스포츠 모드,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배터리 시가책 12V, 프로토 에어컨, CD, 블루투스 MP3도 되고요. 그 다음에 비상 깜빡이, 문 잠금 스위치, 내비도 뭐 싸제인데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죠? 잘 나오고 내비도 확인을 제가 또 해 드릴게요. 자, 매트는 기본이고 하이패스 정품, 안경집 이상 없죠. 실내등 다 잘 들어오고, 블랙박스는 앞뒤로 돼 있는데 남이 쓰던 거니까 알아서 판단하시고, 27만원짜리 13만원에 소개는 해 드리겠습니다. 앞에도 깨끗하고 뒤에 또 설명해 드릴게요. 뒤에도 보시면 썬팅은 아주 좋아요. 흠집 하나 없고 도어 트림은 와 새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우드 보세요. 손잡이도 뭐 사용감 없고 도어 캐치 까칠한 거 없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도어 트림도 새 겁니다. 새 거. 말이 필요 없네요. 미니 스피커, 메인 스피커도 기스 때 하나도 없죠. 여기 이제 뭐 지갑도 있고 팔걸이에 컵홀더 열선, 뒤에 열선 시트도 있고요. 스킨리스 공간도 있습니다. 매트는 이제 기본이고 공조 시스템 정상적으로 돼 있네요. 깨지지 않고 시가책 12V, 천정 먼지때가 없습니다. 목받이는 뭐 새거나 다름없고 뒤에도 이제 아주 스피커는 없는데 진짜 깨끗하네요. 실내는 뭐 흠잡을 데가 하나도 없어요. Good, good.
특 A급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시운전 한번 해봐야죠. 후방 카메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풀고 잘 나오죠. 엔진 미미, 미션 미미 이상 없고 에어컨도 시원하고. 와, 차 진짜 뭐 이 차는 아주 상태가 끝내주죠. 등속 조인트, 오무기아 핸들 이상이 있나 없나 꺾어 보겠습니다. 뚝뚝뚝뚝뚝 소리는 안 나고 타이어 소리만 나고요. 상태가 좋습니다. 또 하체도 이상이 있나 없나 달려보겠습니다. 오, 잘 나가죠. 밟으면 밟는 대로. 하체도 제가 볼 때는 이상이 없는데 이제 한번 또 데크보드를 한번 쳐봐야죠. 이상이 있나 없나. 언덕도 스무스하게 올라가고요. 색상도 외관도 진짜 끝내줘요. 뭐 날파리 딱 하나 보이는데 하나. 하체 데크보드 오우 짱짱하죠. 뭐 이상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 앞에 열차단 썬팅도 루마로 되어 있네요. 오, 비싸요 이거. 돈 버셨습니다. 타이어도 뭐 뒷타이어 새 거고 앞 타이어도 뭐 쓸만하고 이 정도면 뭐 좋죠. 차는 바로 그냥 시입장가 보내야죠. 뭐 집 앞에까지 안전하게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염려 붙들어 매시고 다 점검 끝난 차량이에요. 4, 5년 타는 데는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오, 비가 올라나 뭐 종다리 그 태풍이 올라온다는데 피해가 없어야 되는데요. 브레이크 밀리거나 쓸리는 거 없고요. 그리고 요즘에 기름값이 떨어져서 괜찮을 거예요. 자, 타이어 소리도 안 나고 드럼 떨리는 것도 없고. 자, 언덕도 한번 자, 스무스하게 올라가야죠. 야, 차 좋네요. 직선 코스 주행 성능, 찹소리 소리 안 나죠. 야, 타이어 소리도 없고 alignment 밸런스도 이상이 없고 깜빡이하고 코너도 이상이 없습니다. 주행 성능 최고네요, 최고. 합격 이상무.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엔진 소리도 정상적인 소리죠. 타임벨트도 체인이고 먼지는 좀 있어요. 밖에다 세워놔가지고 뭐 세차할 때 에어를 풀면 되니까 닦고 조이고 기름 치면은 최고 좋아지는 SM7 노바죠. 뭐 이 차량 놓치지 마십시오. 정말 가격도 쌉니다. 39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 마음에 든다 착하다 생각하시면 계약금 30만원 넣어놓으시고 직접 오셔서 출고하셔도 되고 탁송 받으셔도 됩니다. 2등은 의미 없다 했죠? 1등 하셔가지고 정말 All New SM7보다도 한 단계 위에인 차량이 무려 390 싸죠. 중고차는 성적순이 아닙니다. 선착순. 이런 차는 1등 하셔야죠. 중고차 연구소에서는 두 가지 약속한다 했죠. 첫 번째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리뷰를 하고, 두 번째는 가장 큰 장점이 날선 수수료 안 받고, 세 번째는 전국 탁송 가능한데요. 탁송비와 기름값은 소비자 부담, 대차나 할부도 가능합니다. 자, 사가시면서 폐차 있으면 폐차도 대행을 해드리고, 폐차 차량에 대해서는 탁송비와 기름값은 또 제가 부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잘하면 또 오늘 또 부산에 뭐 좀 나이도 어느 정도 지긋하게 드신 분이 사장님이신데요. 차를 두 대를 사신다고 해가지고 해서 가급적이면 저희 찐팬 뭐 팬카페 회장을 맡아서 하신다는 그 김봉재 형님이 있으신데요. 회장 하신다고 부산에서 이제 제네시스 하나 사갔거든요. 부산 또 놀러 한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를 드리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고차 연구소 김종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